자, 중등부 어법 레벨 이, 다시 챕터 오 분사 구문 수업을 하겠습니다. 분사 구문. 자, 분사 구문은 형태가 일단 뭐냐? 음, ing, pp, pp, s 플러스 v 또는 s 플러스 v, ing, pp. 여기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분사 구문이라고 그러죠. 분사 구문. 그러니까 부사구야. 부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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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사구문의 주체는 뭐가 주어? 문장의 주체가 주어. 그치? 문장의 주어가 주체. 그래서 주체가 주체가 하는 거일 때는 ing, 당하는 거일 때는 피피를 쓴다. 이렇게. 됐지? 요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분사구문. 분사구문은 접속사 주어 동사를 접속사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부사절이죠. 이용해서 그걸 뭘로 바꾼다? 어, 부사구로 간결하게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보면은 부사절 여기 보면은 because we arrived late, we sat in the back seat. 우리가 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우리는, 됐죠? 어, 뒷자리에 앉았다죠. 이거는 절이야, 그지? 절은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는 걸 절이라 그래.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걸 분사 구문을 바꾸려면은 일단 because 접속사를 생략합니다. 그죠? 어, 주체가 같죠. 이렇게 같습니다. 그죠? 같으면은 생략합니다. 그 다음 주체가 하는 거지, 그지? arriving이 한다. 그지? 이렇게 바꾸면은 됩니다. 그래서 arriving at, we sat in the back seat. 됐지? 처음에 뭐 생략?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주절의 주어와 같으면은 부사, 아니, 복잡하고 요거하고 요거 같으면은 생략. 시제가 같으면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 동사 원형 ing 형태로 바꾼다. 됐죠? 그래서 when we entered the room, 이게 들어가다. 됐죠? 그녀가 방에 들어갔을 때, 뭐뭐 할 때, 그치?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스마트폰이 침대에 있는 수신에 어, 그녀의 침대에 있는 그녀의 스마트폰을 발견했다. 자, 처음에 뭐 생략? 접속사 생략. 됐지? 주체가 같은가? 같습니다. 생략. 그지? enter 주체 시제가 똑같죠? 과거 시제, 과거 시제. Entering the room. 됐죠? 뒤에는 그냥 그대로 씁니다. She found her smartphone on the bed. 어, 방에 들어갔을 때 그녀는 침대에 있는 그녀의 스마트폰을 발견했다. 됐죠? 자, 진행형을 분사구문으로 만들 때는 비동사는 생략하고 현재 분사만 남는다 이렇게 됐죠. 뭔 말이냐? Because I was taking a shower, I didn't get your call. 내가 샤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너의 전화를 받을 수 없다. 그죠? be ing 현재 진행이죠. 그럼 이거는 접속사 생략, 주체 똑같습니다. 생략, 그리고 생략. 자, 과거 시제죠. 그러니까 ing만 붙이면 되는데 굳이 여기다가 being이라 쓸 필요 없다. being.
Taking 이걸 쓸 필요 없고 그냥 taking a shower, I didn't get your call 이렇게 하면 되겠죠. 샤워를 했던 나는 했기 때문에 어, 너의 전화를 받을 수가 없다. 됐죠? 자, 분사 구문은 문맥에 따라 어, 시간, 이유, 동시동작의 의미를 갖는다. 뭐 이렇게 나죠. 시간, 이유, 동시동작의 의미. 해석을 해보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따지는지. 자, 보세요. 시간일 때는 when 접속사, while 뭐뭐 하는 동안, after 뭐뭐 후에, before 뭐뭐 전에. Seeing my brother, I waved my hand. 어, 내 동생을, 내 형을 보면서 나는 나의 손을 wave, 흔들다요. 흔들다. 흔들다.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어떻게 바꿀 수 있어? 내 형을 봤을 때로 바꿀 수 있죠. When. 그러니까 when 써주고 주체하고 동일하니까 생략했지. I를 써주고 과거 시제죠. Saw my brother, I waved my hand로 바꿀 수가 있다. 됐죠? Feeling tired, he took a nap on the sofa. Nap 하면은 이거 낮잠이야. 낮잠. 이거는 소파가 되겠죠. 어, 피곤했습니다. 그지? 그는 소파에서 낮잠을 잤다. 그지? 자, feeling이네. 어, 때문에 일단 들어가겠죠. 접속사 들어가고 과거 시제네. 그러니까 he felt로 바꿔주고 주체하고 똑같아, 그지? He를 써주고 tired, he took a nap on the sofa. Because he felt tired, he took a nap on the sofa. 그는 피곤했기 때문에 그는 소파에서 낮잠을 잤다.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분사구문에 그리고 아 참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분사구문에 여러 가지 의미라고 이게 나와 있네. 두 번째, 어, 동시 동작을 나타낼 경우가 있어. 뭐뭐 하면서 이렇게, 그죠? Smiling at me, she walked toward me. 그죠? 나에게 웃으면서, 그지? 그녀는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뭐뭐 쪽으로, toward, 어, 걸어왔다. 그죠? 뭐뭐 하면서 일 때는 as를 써도 되고 while을 써도 된다 이렇게 하죠. 그녀가 나에게 웃으면서 그녀는 나 쪽으로 걸어왔다. 그치? 의미를 명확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분사구문의 접속사를 뭐 생략하지 않고 남겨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After hanging up the phone, 자, she got ready to meet her friend. Hang up, 전화를 끊다. 그날을 전화를 끊은 후에, 됐죠? 그녀는 그녀의 친구를 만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됐죠? 그러면 이게 지금 hanging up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 분사 구문이란 말이야. 분사 구문인데 의미가 애매하니까 여기 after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랬죠. After. After. 그래서 그대로 쓰면 이걸 절로 바꾸면은 절, 절은 S 플러스 V라고 했죠. 어, 주체하고 동일하니까 생략됐죠. She 써주고 어, 과거 시제야. 그러니까 ing만 썼지. Hang up the phone. 그녀가 전화를 끊은 후에 그녀는 그녀의 친구를 만날 준비를 했다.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니 지금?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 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장. 분사구문 만들 때 주의한다는 것. 동사에 ing를 붙이는 게 아니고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는 거야. 그렇죠? 자, 여기 보면은 after he broke the window. 그죠? He ran away. 이렇게 됐죠? 요게 지금 과거 시제야, 그지? 그가 유리창을 깨버린 후에 그는 도망갔다, 그지? Run away, 도망가다. 이 broke에다가 ing를 붙이는 게 아니고 breaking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인다는 거죠. Break의 과거가 break의 과거가 broke. 오케이? 피피가 broken이야, 그죠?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인다는 것 조심하시고. 자, 그 다음 옳은 분사구문 고르기 이렇게 나왔지? Because I had no time, I couldn't help you. 자, 봅시다 한번. 음, 자, 접속사 생략한다 그랬죠? 주체가 똑같죠? 생략하고 과거 시제에 had의 동, 원형이 뭐지? Have. 그러니까 having이 되죠. Having no time, I couldn't help you. 이게 답이 되겠죠, 그지? 어, 이건 뒤로 갔지? 말이 안 되지, 그지? 오케이. 접속사가 들어간 문장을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거야. 다시 접속사가 들어간 문장을 뭘로 바꾼다? 이거를 ing로 바꾼다. 피피로. 자, after I finished homework. After 여기 있네, 그지? 접속사 생략. I 주체 동일하니까 생략. 시제 ed, ed 과거네, 그지? 원형 finish에다가 ing만 붙이면 됐네. Finish my homework, watch 티비. 그죠? 이게 답이 되겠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죠? After finishing my homework, I watch 티비. 의미를 명확하게 해줄 때는 쓸 수도 있습니다, 그죠? 오케이? 근데 원칙적으로는 after 생략한다. 그치? 자, 형태 봅시다. 자, 바꾸는 연습하는 거네. 형태. When she saw a ghost, 유령. 그치? She screamed. 소리 지르다. 소리 지르다. 자, 일단 접속사 생략한다 그랬죠? 주체가 똑같네. 생략. 시제가 ed 과거 시제죠? 그러니까 원형 see에다가 seeing 이렇게 되지. Seeing a ghost, she screamed. 이렇게. 자, 그 다음 hearing the news, she turned red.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이렇게 써야죠. 뭐뭐 했을 때. When 써주고 주체가 여기 없죠? 어, 없으니까 똑같겠네. She. 자, 과거 시제네. Hear의 과거를 써야겠죠? When she heard. 그지? The news, she turned red. 그지? 자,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있어, 그지? 그러니까 because.
그죠? 주체가 똑같으니까 없죠? 오케이? I. 그 다음 ed네. 그치? 과거 시제네. Woke. Woke. Wake의 과거는 woke입니다. 그죠? 그지? Up late, I missed the bus. 나는 그 버스를 놓쳤다. 그지? 나는 내가 늦게 깨어났기 때문에 나는 그 버스를 놓쳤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이런 수문 그래서 다 마친, 마쳤습니다. 잠시 스톱하고 문제를 한번 먼저 풀어봅니다. 자, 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밑줄 친 부분을 분사 구문으로 바꾸었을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이렇게 났죠? 자, 접속사 생략한다고 그랬죠? 주체가 똑같죠? 생략하고요. 시제, met 과거네. 그지? 과거는 똑같으니까 원형에다가 walking. His dog, she met soon, Susan. 그가 그의 강아지를 산책시켰을 동안 그는 수잔을 만났다. 그지? Walk가 여기 목적어를 쓰면은 여기 산책시키다야. 산책시키다. 자, because she had a headache, 두통, 요거 두통. She took, 복용하다, 먹다, 먹다. 몇 개의 아스피린을 복용했습니다. 그죠? 자, 접속사 생략한다고 그랬죠? 주체가 똑같죠? 생략하고요. 과거, 과거 시 똑같네. 그러니까 원형 have에다가 ing. 이는 생략한다고 그랬지? Having a headache, she took some aspirin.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When you decide something, 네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 너는 신중히 생각해야 한다. 신중히. 그렇죠? 자, 접속사 생략하고 주체 똑같이 생략하고 어, you should, should 뭐뭐 해야 한다는 요 현재야. 현재 의미야. Deciding 원형에다가 deciding 이 빼고 ing. 그지? Something you should think carefully. 됐죠? 현재 시제야. 현재 시제. As they were hungry, they went to fast food restaurant. 자, 그들은 배가 고팠기 때문에, 자, 그들은 패스트푸드 식당에 갔다. 접속사 생략하고 주체 같으니까 생략하고 went 과거 시제, 이거 과거 시제, 그지? 과거 시제 hungry. 그러면 여기 when, were의 원형이 뭐죠? 입니다. be입니다. be. 그러니까 being. 그지? 비동사가 일 인칭일 때는 is를 쓰고 아, am을 쓰고 이 인칭일 때는 are를 쓰고 삼 인칭일 때는 이를 써. 원형은 요거다 그랬죠. be야. 그러니까 being으로 바꿔야 되죠. being. being. 이렇게. 그지? 자, 분사구문 이후에 밑줄 친 부분은 우리말로 해석하세요. 이렇게 했죠. Having a lot of money, he can't buy everything. 그가 모든 것을 살 수 있어, 그지? 왜? 많은 돈을 가지고 있기, 있기 때문에, 그지? 그지? 그러니까 어, 그는 많은 돈을, 많으냐, lot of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그는 모든 것을 살 수 있었다. 됐죠? 자, 이번 접속사가 들어왔네. After washing her hands, 그지? She cooked the food. 그녀는 음식을 요리했어. 뭐 후에? 그녀의 손을 씻은 후에. 그죠? 그녀의 손을 씻은 후에. 그치? Playing the piano, she sang a song. 어, 피아노를 치면서 그녀는 노래를 불렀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그녀는 피아노를 치면서, 그죠? 그녀는 노래를 불렀다. 됐죠? 자, C번 갑니다. 빈칸에 알맞은 분사 구문을 보기에서 골라서 기호로 쓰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we visited a lot of places. 우리는 많은 places, 장소를 방문했습니다. Choosing something, 무언가를 고르면서, 무언가, choose, 고르다. Watching a T V drama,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 뉴욕에 머물면서, 그치? 시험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면서. 됐나요? 자, we visit a lot of places. 우리가 많은 장소를 방문했대. 뭐야? 어, C가 되겠죠. 뉴욕에 머무르면서 우리는 많은 장소를 어, 방문했다. 여기 C는 전부 다 뭐뭐 하면서 동시 동작입니다. 그죠? 동시 동작. 자, she got good score. 그는 좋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됐죠? 여기 되겠죠. Studying hard for the test. D. 그렇지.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녀는 좋은 점수를 받았겠지. They had dinner. 그들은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지? 뭐 하면서? 무언가를 보면서 어, 티비를 보면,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겠죠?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 그들은 저녁 식사를 했다. You should think twice. Twice 하면은 두 번이야. 너는 두 번 생각을 해야 돼. To make a better decision. 더 좋은 good의 비교급 결정을 하기 위해서 너는 두 번 생각해야 돼. 무언가를 고를 때, 그치, 되죠? 답은 A다. 무언가를 고르면서 너는 더 나은 결정을 하기 위하여 두 번 생각을 해야 한다. 됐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분사 구문까지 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